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정말 좌파들은 돌대가리입니다. 머리가 굳어갖고 한두 번 성공하니까 계속 그것만 생각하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내란으로 똘똘 감아서 감옥에 넣어버리고 했을 때 걔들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국정원 1차장 홍장원 걔가 메모를 적었다잖아요. 대통령이 직접 지한테 전화를 해서 체포 지시를 내려서 메모를 적었대요. 그런데 그게 4번, 5번, 6번 뭐 변천해가지고 지렁이가 완전히 한글이 돼버렸어요. 그거를 다 국민들이 보고 어처구니 없어 했잖아요. 그때는 대통령을 내란으로 몰 때는 국정원이 동원되더니 이제 이재명이가 암살조가 떴다고 하잖아요. 이재명이 암살을 누가 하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재명이 암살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단지 암살을 하려고 한 사람들은 누구겠어요? 북한 공작원이나 아니면 시진핑의 똘마니, 안 그러면 동부연합 그런 애들밖에 없어요. 이재명이가 죽어야 지기들이 살아나니까. 우리 노무현 때 봤잖아요. 노무현이 죽으니까 그때 일망타진되던 야당이 다시 살아났잖아요. 그리고 노무현을 영웅으로 만들어놨잖아요. 똑같은 짓을 걔들이 또 돌대가리들이니까 반복할지 몰라요. 이재명이가 암살조 들먹이면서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정보사한테 들었대. 정보사 하니까 또 누가 생각나? 김병주가 생각나네. 이 김병주가 한미연합사에 근무하면서 사성장군이라는데 이런 얄팍하고 대주의자 이런 인간들이 군대에 암약하고 군대에 있다는 게 우리나라의 군인들의 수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김병주가 대통령 내란 사건 때도 어떻게 했습니까? 특전사, 특전사령관 이 사람들을 끌어들여 가지고 완전히 내란으로 몰려고 했잖아요. 군인들이 군대만 있었는데 뭘 얼마나 압니까? 니들이 우리한테 협조 안 하면 니들도 내란이야. 니들도 그럼 무기징역 아니면 사형이야. 이렇게 겁박을 하니까 군인들이 넘어가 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군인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는 겁니다. 진정한 군인이었다면 그런 말 들었어도 나는 대통령이 명령을 했기 때문에 대통령 명령에 의해서 움직였다. 대통령은 국군 통수권자다. 그랬기 때문에 내란이라고 생각 안 했고 대통령의 명령에 의해서 움직였고 대통령은 헌법에 의해서 계엄령을 선포했다고 생각한다. 그게 내란이라면 어쩔 수 없다. 나는 대통령 명령에 움직였다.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냥 뭐 이러면서 군인들이 눈물 짜고 콧물 짜고 이러면서 우리 국민들을 너무나 실망시켰잖아요.
그런데 그나마도 군인들을 두둔하고 감싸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국방의 의무를 지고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게 군인이 있잖아요. 북한한테 그래도 총을 겨누고 국방의 의무를 지고 있는 군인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군인들이 저런 비겁한 짓을 했어도 감싸줄 수밖에 없지만 앞으로 군인들도 다시 생각해야 됩니다. 군인 정신을 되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60년대, 70년대, 80년대 군인으로 돌아가십시오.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군인이 돼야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존경을 받는 군인으로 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도 또 비겁한 군인들은 그만 보고 싶습니다. 군인들이 대한민국을 생각하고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을 생각하는 그런 군인이어야지 군인들을 존경하는 그런 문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